이번 여름에만 만나는 특별한 전시도 있는데요. 바로 국보순회전입니다. 교과서에서나 볼 수 있었던 우리나라 국보와 보물의 실물을 직접 만나보는 특별한 전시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유물을 지역의 공공박물관에 공유함으로써 문화 향유 기회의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백제군사박물관에는 조선 후기 왕실의 청화백자 다섯 점과 투각 모란무늬 항아리가 특별 전시 중인데요. 왕실 도자기의 아름다움과 품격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작품들입니다.
아, 진짜 멋지네요.
예.
와, 정말 어떻게 그 시대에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왕실 청화백자 자체도 대단한데 이 유물은 투각기법이라고 해서 모란문을 되게 입체적으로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보물로 지정된 유물입니다. 이 청화백자 보시려면 서울까지 가서 구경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팔월 육일까지 국보순회전 전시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오셔서 멋진 청화백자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